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에 모세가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 질투한다고요? 하나님이 소멸하는 불이라고요? 이 한 절만 보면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모세가 하나님을 소개할 때는 가나안 땅을 이제 곧 차지하게 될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지금 교육시키는 자리이거든요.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을 소개할 때 소멸하는 불, 질투하는 하나님, 뭔가 아니지 않습니까? 질투라는 것은, 시기라는 것은 부정적인 감정이죠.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소개를 할까? 참 생각을 많이 해야 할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한 절만 딱 떼어놓고 보면 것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문맥을 봐야 되고요. 또 그 상황을 우리가 잘 보아야 합니다. 오늘 모세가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한 것은 그 상황이 있습니다. 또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언제 하느냐 하면요, 우상 숭배를 하는 자들에게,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에 절을 하고 숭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할 때 항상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을 만들고 형상을 만들고 숭배하고 절하고 하지 말라고 모세가 교육을 하면서 하나님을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라. 이 소멸이라는 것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 이 질투라는 말 속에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늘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영어 발음이 안 좋아서 참 망설여지는데요. 제가 자막으로 이렇게 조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투라는 것은 jealous입니다. jealous입니다. 열심이라는 단어도 정말 발음이 구분이 되지 않을 정도로 jealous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열심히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질투하는 하나님으로 그렇게 모세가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질투할 만큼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우상숭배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 공의를 가지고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소멸하는 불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은 질투하는 사랑으로 우리와 우리를 사랑해 주시겠다는 말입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인 그 사랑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그 열심인 사랑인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면서까지 우리를 살려주시는 그 열심의 사랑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고 질투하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열심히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가슴에 품으니까 얼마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감사하고 감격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참 우울하고 또 낙심이 되는 또 실망이 되는 이때에 이 아침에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열심의 사랑이 우리의 가슴을 참 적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질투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정말 눈에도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보잘것없는 우리들, 이런 보잘것없는 우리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고, 질투할 정도로 우리를 사랑한다고. 이 사랑 고백이 오늘 모세가 이야기하는 신명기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의 이 사랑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